어떤 소년이 길에서 오 달러 지폐를 주었습니다. 소년은 돈을 줍고 나서 또 이런 행운이 있을까 싶어 땅만 쳐다보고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그것이 습관이 되었습니다. 그는 땅만 쳐다보고 다니면서 수많은 자질구레한 것들을 주었습니다. 그의 일생은 넝마주이 인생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바라보며 삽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우리의 가는 방향이 달라지고 우리의 행동이 달라지고 우리의 삶의 태도가 달라지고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게 됩니다. 영적으로도 바라봄이 차이를 만듭니다. 광야에서 놋뱀을 바라본 자들은 살았고 바라보지 않은 자들은 죽었습니다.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고 허물로 죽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큰 사랑으로 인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우리에게 구원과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는 몰라서 땅만 바라보고 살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구원받고 하늘 시민이 되었으면 지난 날과는 달라져야 합니다. 이제는 위의 것을 찾아야 합니다. 바울이 로마에서 황제의 재판을 기다리며 갇혀 있을 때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서신을 통해 요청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바울의 권면대로 우리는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은 갇혀 있었지만 불안해하지 않고 항상 기뻐하며 즐거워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서신에서 그 이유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하늘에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그 우편에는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님이 앉아 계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우리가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베드로도 성도들에게 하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요청했습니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요한은 요한계시록에서 베드로가 언급한 새 하늘과 새 땅의 모습을 자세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인한 고난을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끝까지 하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하늘을 바라보며 살고 있습니까? 어느 시인이 집들에 있는 나무에 새가 둥지를 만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흥미롭게 바라보다가 문득 이러한 생각을 했습니다. 둥지의 위치가 너무 낮지 않을까? 저렇게 낮으면 고양이의 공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나 새에게 이러한 생각을 알려줄 방법이 없었습니다. 거의 완성된 둥지를 헐어버릴 수 없어서 그냥 내버려 두었습니다. 얼마 후 이 둥지에서 새의 새끼들이 태어났습니다. 시인은 어미새가 먹이를 구해 먹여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불길했던 생각대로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고양이에게 새끼들이 모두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먹이를 가지고 돌아온 어미새는 오랫동안 그 둥지에서 슬픈 소리로 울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바라본 시인은 가슴 아파하며 시 한 편을 썼습니다. 너의 둥지는 너무 낮았다. 성도들은 위의 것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쾌락을 추구하며 이 땅의 것을 너무 즐거워하며 산다면 둥지가 너무 낮은 것입니다. 둥지가 너무 낮으면 악한 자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둥지가 너무 낮은 곳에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며 하늘에 속한 자로 살아야 합니다. 하늘을 바라보며 살면 하늘과 땅을 동시에 얻지만 땅을 바라보며 살면 하늘과 땅을 동시에 잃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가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간절히 사모하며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늘을 바라보며 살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생을 소유한 하늘 시민인 것을 늘 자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